저는 벨리와 난타, 다이어트 댄스 같은 걸 하고 있거든요. 여러 개를 참여하다 보니 여러 사람들과 소통도 되고 스트레스와 뭐 이런 여러 가지 즐거움과 또 이웃들 간의 정담도 나눌 수 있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아직 주민들이 참여하지 않은 주민들은 지금이라도 많은 참여를 저는 권하고 싶어요.
북소리가 남으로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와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문의하는 경우가 많았고요. 여기 주부들이나 어머니들 오셔서 활력을 많이 찾고 또 그 중에 리더자로서의 안에 있던 그 꿈틀거리는 자기만의 그 새로운 뭔가가 생긴 것 같습니다.
가장 특별한 점은 나눔 강사, 주민 강사가 10명이 구성이 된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 그 주민 강사들이 참여하는 나눔학교라는 타이틀이 아주 이미지가 좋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탈 없이 한 부분이 가장 큰 수확입니다.
맨날 우리 식구만 위해서 살았잖아요. 이제는 뭔가를 좀 남을 위해서 살아보겠다는 이제 생각을 했는데 재주가 없는 거예요. 이거 요양원 봉사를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두 군데. 앞으로도 이렇게 무료로 강의 있으면 있는 대로 계속 다닐 거예요, 저는.
처음이라 그런지 지금은 좀 어렵게 느껴지지만 다른 학교보다는 좀 쉬울 것 같아요. 아주 재밌어요, 지금.
꽃에게 말 걸기. 이슬비 내리는 날 소리 없이 땅을 적신다. 초등학교 운동장 구석구석 보라색 제비꽃이 앙증맞은 모습으로 자리를 하고 있다. 매주 목요일 1시만 되면 몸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마음도 같이 죽전 도서관으로 이제 향하게 되더라고요.
시를 창작을 하다 보면은 없던 것이 나오는 게 아니고 자기 시상과 경험에 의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 예를 든다면은 젊었을 때 사귀었던 첫사랑이라든가 또는 애인 관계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기 때문에 그러한 시들을 써왔을 때 과연 집에서 허락을 받고 왔는지 저희들 <laughs> 서로 물어서 우스꽝스러운 이야기를 하는 일들이 많이 벌어졌습니다.
예, 뭐 저뿐만 아니고 같이 공부하는 우리 회원님들, 시인님들이 무척 좋아하세요. 그 지원받은 후로 완전히 시 써오는 그 형태가 달라지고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학습원에 저는 정말 감사를 드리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제가 평소에 자기 감정이 되게 솔직하지 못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번 교육을 받으면서 제 감정이 되게 솔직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아요.
기관에서는 이제 기회를 많이 갖게 되어서 좀 이런 교육을 학생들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기회가 많아졌다는 거. 저희가 이 교육을 함으로써 학교에서는 아이들한테 하나하나 다가갈 수 없는 감정 수업을 하게 돼요. 근데 아이들과 소수로 만나서 이제 각자의 생각과 감정을 서로 알아보고, 이게 육회기 수업인데 처음에는 자신의 생각이나 그런 감정들을 딱딱하게 갑옷처럼 입고 보여주지 않던 학생들이 자신을 열고 또 나아가서 자신의 직업이나 진로와 이런 감성을 같이 연결하는 거, 그런 모습을 보고 마지막에는 이제 콜라주처럼 자신의 진로를 정리해보는 시간이 있는데요. 그때 정말 진지하게 자신의 미래를 같이 감정과 연결하는 걸 보면서 아, 보람이 있었구나, 아이들이 한번 이런 걸 체크하게 되는구나 하는 기쁨이 있었어요.
용인시 평생교육센터.
용인시 평생교육센터 화이팅!
사랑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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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